오늘도 같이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이거 완전 귀엽고 핫한 물건이에요. 한번 뜯어볼게요. 어, 벌써 귀여워. 미키 보이시죠? 짜란! 추억의 아이리버 미키입니다. 예전에 이렇게 생긴 엠피쓰리가 있었어요. 이천칠 년 보이시죠? 제가 초등학생 때인데 이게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갖고 싶었거든요. 이거는 제 추억 상자인데 여기 지금까지 제가 썼던 핸드폰이랑 엠피쓰리가 다 모아져 있어요. 이런 귀여운 돌핀폰, 이건 아이스크림 폰이었나? 이렇게 미키랑 미니를 좋아했지만 그때도 저는 언니한테 물려받아가지고 이런 네모난 엠피쓰리들을 썼었죠. 완전 추억이지 않나요? 요즘 애기들은 모를 거야. 여기다가 이렇게 이어폰 꽂아가지고 들었었어요. 노래 한 땀 한 땀 넣어서 들고 다녔었는데 아무튼 중요한 건 이걸 너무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 친구들이 이어폰이 돼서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로 샀죠. 이렇게 네 가지 색깔이 있었지만 역시 전자제품은 흰색이다. 저는 흰색을 구매했습니다. 아이리버에서 다시 만든 거예요. 뿅! 너무 귀여워. 진짜 조그만하고 귀엽죠? 그때 친구들이 목에다가 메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너무 갖고 싶었는데 드디어 가졌다. 이게 안에 저도 목에 걸고 다닐 수 있습니다. 되게 야들야들한 목걸이 줄이 들어있어요. 고무로 만들어진 것 같은 핸드폰 고리처럼 여기다가 딱 매달아서 낄 수 있고요. 이렇게 이어팁도 사이즈별로 들어있습니다. 이런 이어폰 쓰면은 귀에서 뿅뿅뿅뿅 튀어나오거든요. 제일 작은 걸로 바꿔줘야겠어요. C타입 충전할 수 있습니다. 설명서. 귀를 한번 뽑아볼까요? 예전에는 귀 부분을 돌려서 노래 넘기고 음량 조절하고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이렇게 뽑힙니다. 신기해. 뿅! 귀가 뽑혀요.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내셨을까요? 뒤에는 멋지게 디즈니 써있고 불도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 케이스도 들어있어요. 미키 상처나면 안 되니까 이것도 이거 나름대로 귀여운데요? 뭔가 사탕 같아 여기 넣으니까. 근데 이제 귀를 뽑을 때마다 이렇게 열어줘야 된다. 그게 조금 불편해서 저는 빼고 다닐 것 같기는 해요. 핸드폰이랑 블루투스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헉, 바로 여기 떴어요. 이렇게 누르면 연결이 되고 다른 이어폰들처럼 한번 연결해두면 귀 뽑을 때마다 자동으로 연결이 된대요. 미키 귀에 버튼이 하나씩 있는데 통화할 때나 노래 넘길 때, 시리 부를 때 쓸 수 있대요. 전원도 이걸로 끄네요. 꾹 눌러가지고 이제 귀에 꼽아보겠습니다. 귀 뽑으니까 엄청 허전하죠. 어, 바로 튀어나오거든요. 어, 근데 너무 고정이 안 되는데? 어떡해. 작은 것도 튀어나와요. <laughs> 노래를 듣겠습니다. 괜찮은데? 이거 자석이에요. 제가 지금 방금 들어보니까 가격 대비 음질이 굉장히 괜찮다. 근데 방수 제품이어가지고 저는 헬스장에서 쓰려고 했거든요. 러닝을 할 때마다 이 미키 귀가 사방팔방으로 이렇게 날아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살짝 고민이고요. 그리고 원래 이어폰을 귀에서 이렇게 빼면은 음악이 자동으로 멈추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상관없이 계속 노래가 나오더라고요. 이미 그런 좋은 기능에 익숙해진 상태에서는 조금 불편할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거 딱 멋지게 목에 걸고 헬스장 가려고 했는데, 그리고 케이스 낀 상태로 충전을 못해요. 그래도 귀여우니까 제가 한번 잘 써보겠습니다. 친구들 만날 때마다 자랑할 거예요. 다들 엠피쓰리인지 알 것 같아. 키키키. 진짜 알아?
어릴 때 이걸 쓴 친구들을 동경했어.
귀엽지?
응.
귀에 꽂아봐라.
본득하잖아?
쫀득하지?
갑자기 귀엽고죠? 우와! 우와.
귀엽지? 뭐 너무밖에 안 남는다.
응.
음, 무슨 노래 좋아하더라?
아무거나 들어. 지오디. 어, 엄지 좋은데?
엄지 괜찮지? 오늘은 귀여운 택배가 두 개 나왔습니다. 같이 뜯어볼게요. 엔프프입니다. 여기 포장도 진짜 귀엽네. 이렇게 생긴 약간 빵봉투 같은데 포장이 돼서 왔어요. 이거 꼭 사봐야지 했는데 드디어 사게 됐어요. 제가 산 거는 이렇게 생긴 핑크 브라운 체스링입니다. 엄청 가볍네. 도자기 맞나? 뭘로 만든 거지? 플라스틱 같은 느낌? 도자기 반지가 아닌가 봐요. 껴보면 전 좀 크게 샀거든요. 약간 중간이나 엄지에 끼려고. 근데 조금 너무 크네요. 두 번째 껴도 될 것 같고 약간 귀엽게 입었을 때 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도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거예요. 짜란! 비믹스랑 이나피스퀘어랑 콜라보한 제품이에요. 예전에 제가 어디 놀러 갔다가 요거 팝업 스토어 하는 걸 봤는데 그때 엄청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샀거든요. 근데 그때 이후로 요 제품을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더 이상 안 팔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팔로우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드디어 다시 만들어주셔가지고 제가 바로 샀습니다. 짜란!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귀엽죠? 귀여운 엽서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같이 두면 되겠다. 이게 아마 소음이 안 나는 시계일 텐데 제가 요 배터리를 하나 가져와 볼게요. 이렇게 껴주면 어? 근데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어떻게 알지? 여기 안에가 파르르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요거는 제 장식장에 잘 올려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산 거 완전 대성공! 여러분 진짜 귀여운 게 최고예요. 엄청 조그만할걸? 짠!
이거 너무 작아. 이거 멜 수 없어.
너무 귀엽다 근데. 진짜 애기 가방 같다. 이게 지금 크기가 가늠이 안 되실 텐데 진짜 딱 아이패드 사이즈입니다.
아이, 아이폰?
이게 품절템으로 좀 유명했거든요. 근데 이제 재고가 좀 들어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아이패드만 들고 나갈 때 가지고 다니기 딱 좋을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삼만 원대였어요. 귀엽다 진짜. 이거 애기들 가방으로도 진짜 쓰시더라고요. 아이패드 한번 넣어볼게요.
꽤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한쪽으로만 이렇게 딱 시크하게 매도 될 것 같고 양쪽으로 매도 귀엽더라고요. 근데 좀 덩치가 커 보일 수 있다. 여기는 이렇게 들어가고 앞주머니도 꽤 크게 들어갑니다. 여기에는 화장품 같은 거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끈이 두껍진 않아요. 길이를 조절해서 약간 축 늘어지게 많이 매더라고요.
진짜 작다. 끈도 얇구나.
음.
리트리버가 될 것 같은 가방인데?
어? 그냥 딱 맞겠는데? 등치에?
약간 강아지 가방 같아.
응, 강한 친구들이 좀 놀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다들 귀엽다고, 다들 귀엽다고 할 것 같아요.
강아지 똥가방.
신발을 하나 샀습니다. 어머야, 락피쉬랑 글로니가 콜라보를 했더라고요. 제가 글로니 제품 뭔가 하나 갖고 싶었는데 이번에 콜라보한 제품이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하나 사봤습니다. 엄청 귀여워요. 제가 이백삼십, 이백삼십오 신는데 좀 이건 여유있게 시켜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백사십을 샀습니다. 괜찮겠죠? 이런 귀여운 키링도 들어있어요. 로니. 어, 뒤돌아 있어. 앞모습을 볼까요? 하나, 둘, 셋. 짠! 귀여워라. 너무 귀엽다. 저희 집 강아지 같아요. 이렇게 귀가 큰 게. 귀가 거의 키만 하네. 너무 귀여워. 목걸이도 했어요. 목걸이. 진주 목걸이 했어. 목걸이에 락피쉬라고 써있네요. 어떡해. 여기 뭐야. 이거 컵케이크 아니야? 하지만 메인은 신발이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하나, 둘, 셋. 귀여운데요, 진짜? 이 색깔 조합이 특히 이 뒷모습도 너무 귀엽고 너무 귀여워요. 한번 신어볼게요. 생각보다 더 푹신하고 편해요. 여기 안에 들어있는 밑창이 진짜 푹신푹신해요. 푹신푹신. 그리고 이 키링도 한번 달아볼게요. 지금 몽드몽드 가방에 몽드몽드 키링을 달아뒀는데 얘랑도 잘 어울리죠. 뭔가 이 금색이랑 금색 잘 어울려. 어이없음. 띠용. 오늘은 언니가 일본 여행 가는 친구한테 부탁해서 이렇게 구매해온 귀여운 제품들을 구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가 제 선물도 챙겨왔어요. 일단 요 세 마리가 있습니다. 얘네가 무슨 친구들이지?
산리오.
산리오예요. 언니 거는 이렇게 두 개고요. 제 거는 이 악마입니다. 이 악마 맞지?
응.
전 쿠로미가 제일 귀여워요. 약간 이렇게 엣지 있어. 보라 색깔?
약간 너 닮았어.
너무 다른데? 그때 그 강아지 친구랑? 이렇게 꼬리, 악마 꼬리도 있고요. 얘는 마이 멜로디. 어? 귀가 꼬여있네. 약간 여기 쪼가 있어.
<laughs> 다 쪼가 있네. 쟤는 속눈썹 쪼, 얘 이거 쪼.
응. 언니가 요즘 핑크색을 좋아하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리본도 있고 예쁘게 생겼습니다. 얘는 꼬리가 동그라미. 얘가 귀엽지. 시나모롤.
말티즈 같은.
얘 제일 좋아해? 네.
노랑 색깔 그 멍멍이 좋아하는데 이름 몰라.
푸르, 풀이, 폼폼푸린, 푸딩. 걔는 왜 안 샀어?
걔를 근데 인형으로 달고 싶진 않아.
음, 그런 특이한 마음이 있습니다. 꼬리가 두 개?
짝퉁 아니야?
<laughs> 궁뎅이 같은 꼬리가 있고요. 그리고 언니가 향수를 샀다고 자랑을 했는데 뭔가 익숙한 거예요. 이거 제가 있거든요. 삼 년 전? 한번 뿌려봐. 맡아봤어?
니거 좀 변질된 거 아니야? 옛날에 좋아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만큼이나 썼지.
맞아, 맞아. 우리가 한때 꽂혀서 거의 다 썼는데 새로 나온 향이라 했는데 너무나 스테디셀러로.
난 백 밀리리터야, 거기다.
똑같아 그러면. 심지어 제 방에 제가 이거 패키지 너무 예뻐서 저기 이렇게 세워놨는데 언니가 똑같은 거 사왔다.
수 있는 건가?
그리고 가방도 있습니다. 요즘 일본 여행 가면은 포터 많이 사더라고요. 언니도 구경해. 언니 거니까. <laughs> 이렇게 생긴 포터 가방입니다. 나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봐. 근데 되게 유니크해.
어, 예뻐.
색깔이 약간 스페이스 그레이 색깔이에요. 이렇게 지퍼, 짱짱한 지퍼. 이건 얼만데?
예쁜 것 같아. 이십이.
이십이만 원? 괜찮다. 앞주머니 큼지막하게 있고 복조리예요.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끈을 바꿀 수 있나 보다.
근데 국근이 훨씬 나은데?
응. 근데 이 끈이 예쁘고요. 안주머니. 패딩 같아.
되게 귀엽지 않아? 나도 실물 처음 보는데.
엄청 푹신해요. 안에 있는 물건이 절대 망가지지 않을 것 같은. 질이 너무 좋다. 손잡이가 엄청 똥똥하니 짱짱해요.
씹어 먹어봐.
요렇게.
이따가 먹어도 되지.
하나 먹어도 돼? 이거 병원에서 선생님이 가져오셨었어.
이 정도만 열고. 응.
그래서 내 입에 넣어주셨다고. 이렇게 약간 바스크 치즈케이크 같은 그런. 음, 언니가 사온 바스크 치즈케이크보다 맛있어.
음. 그러네.
<laughs> 제 유럽 여행이랑 다낭 여행에 나왔던 가방인데 여기 진짜 수납이 잘 되거든요. 전 여기다가 달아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 포터 가방은 언니가 좀 써본 다음에 제가 나중에 가방 추천 때 슬그머니 같이 가지고 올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